여러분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 민과장입니다. 아, 오늘은 한화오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어, 네, 일단 어, 저번 주만 해도 장이 굉장히 좋았어요. 굉장히 좋았고요. 어, 여기, 여기 이평선을 다 돌파해서 어, 돌파해 주면서 거래량도 늘고 있고요. 거래량도 늘고 있고, 그리고 이제는 팔만 원 돌파를 좀 앞서고 있어요. 팔만 원 선 앞 돌파를 좀 앞서고 있는데, 어, 일단 무난하게 돌파를 해준다고 하면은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도 어, 기대감도 지금 가질만 해요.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딱 파동을 봤을 때 이제 마지막 사 파 조정, 여기 사 파 조정 이후에 어, 상승 오 파가 남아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서 충분히 이 오십이 주 신고가는 지금 시점에서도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일단 지금 이제 지난주에 어, 이 조선 관련주에서 수급이 들어왔는데 트럼프가 이, 어, 기대감을 막 한 번 더 심어줬어요. 심어줬는데 일단 이 기대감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느냐에 대한 내용은 지금부터 제가 어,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수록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여기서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다른 종목에 궁금하시거나 또는 어, 뭐 일적으로 바쁘셔서 영상 보기 힘드신 분들은 공일공 칠삼일팔 구육삼 번으로 빠르게 문자 주시면은 지금 이제 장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죠. 얼마 되지 않았으니 이 기간 안에 어, 최대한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문자 주실 때 민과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은 제가 보다 빠르게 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 본격적으로 분석을 좀 해볼 건데요. 일단 지금 이제 뭐 K조선과 협력을 시사를 했고, 그리고 미국의 조선업 재건 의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 조선 재건 특명, 그리고 견, 건조 역량 뛰어난 한국의 손 내밀 듯이라는 기사가 일단 떴고요. 일단 이 조선 빅쓰리, 어, 빅쓰리 주가가 일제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작년 조선 시장 점유율을 보시면은 미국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굉장히 낮죠. 그리고 일본은 사 점 구 퍼센트, 일본이 사 점 구 퍼센트예요. 근데 한국이 십육 점 칠 퍼센트입니다. 저희 나라가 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 아주 중요해요. 근데 일단 뭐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중국인데, 중국이 무려 칠십 퍼센트가 넘는 조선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트럼프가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 거는 이 해군에 대한 영향군은 일 위가 미국입니다. 일 위가 미국이고 이 위가 중국인데, 이 위가 중국이에요. 하지만 중국이 지금 거의 턱까지 쫓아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간 선체 역량이 삼십 점 이 년이에요. 삼 점 이 년. 삼 점 이 년인데 중국은 십팔 점 이 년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척수 개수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여기서 이백삼십이 척, 이백삼십이 척, 그리고 중국은 사백오 척이에요. 사백오 척인데, 어, 일단 물량은 많은데 미국만큼 그렇게 큰 배를 갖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러시아, 그리고 그 다음 밑에 인도네시아, 섬나라죠. 그리고 이렇게 섬나라도 조-, 이렇게 조선의, 조선의 해군 영향이 굉장히 크고, 그리고 해군, 자연스러운 한국이 지금 오 위에 물러 있다는 거예요. 오 위에 지금, 어, 순위가 들어가 있고요. 단순하게 뭐 지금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수단으로 우리나라를 이렇게 협상 카드로 많이 쓰고 있는데, 일단 트럼프가 일단 저희 나라의 최첨단 선박을 주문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조선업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어, 업황에 대한 이 개선 모멘텀은 꾸준히 잡혀 있어요. 꾸준히 잡혔기 때문에 일단은 뭐 다만 문제는 이제 이 모멘텀이 얼마나 지속이 되냐, 이게 얼마나 지속이 될 수 있을지를 또 봐야 되겠죠. 그런 부분을 우리가 차트로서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예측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차트도 같이 보, 보시면서, 그리고 여러분들은 지금 일단 또 중요하게 보, 보고 있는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이 유, 유상증자가 아직까지도 끊임없이 얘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뉴스를 보시면요. 자, 한화 에어로 여전히 남는 의문, 오션 지분을 왜 샀냐라는 기사가 뜨고 있어요. 일단 이런 얘기가 나왔을 때, 어, 좋게 나, 영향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유상증자가 굉장히 시장에서 무난하게 해소가 되어야 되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일단 이 한화오션 지분 칠 점 삼 퍼센트, 칠 점 삼 퍼센트를 이제 일조 삼천억 원에 왜 샀냐라는 얘기인데, 금액이 작, 작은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뭐 한화오션 지분을 인수하지 않았더라면 유상증자 규모를 그만큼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인수를 한 것 같아요. 일단 뭐 이 지분을 이렇게 늘린 거는 방산, 방산 수주에서, 방산 수주에서, 어, 두 회사의 영업적 시너지를 노렸다라는 입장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지금 금융당국하고 소액주주가 충분히 납득할 수 있을지는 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분 매입을 결정했는지를 확인해야 되는지 해야 되는데, 일단 한화에너지는 이번 에어로스페이스의 뭐 지분을 팔면서 현금을 일조 삼천억, 삼천억을 확보를 했어요. 확보를 했고, 그래서 일단 지분 승계를 하는 과정에서 이 돈을 세금으로 낼 수도 있고 또는 지분을 높일 수가 있다 라는, 어, 가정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장에서 평가가 나오면서 아직까지 답은 안 나왔어요. 답은 안 나왔고, 어, 하지만 이제 한화오션 주가가 떨어질 때 유상증자가 발표가 되면서, 유상증자가 발표가 되면서 일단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하방 압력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어, 이 부분은 조금 더 분석을 하면서 팔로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일봉 차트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거는, 어, 이 채널 라인을 연결을 해, 했는데, 이거 연결을 해봤는데 딱 변고점 자리가 있죠. 여기죠. 여기 이 변고점 자리에서 주가가 올라가느냐 또는 내려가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피보나치 수치로 일단 이제 이게, 어, 팔만 칠천 원을 예측을 한 적이 있는데, 어, 뭐 이게 뭐 맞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지금 나오는 파동이 굉장히 헷갈려요. 아직까지는 이제 팔만 칠천 원까지는 이게 상승을 해야 되는데 이게 확답을 드릴 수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일단 육십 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분봉으로 봤을 때 육십 분봉으로 보시면은 하방으로 꺾였다가 지금 다시 한번 상승으로 아주 쭉 우상향을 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게 고점 라인을 여기다 쭉 연결을 해봤는데 여기서 일단 한번 저항을 맞았고요. 여기서 저항을 한번 맞았고, 이게 그 이후에 장이 뭐 올라가긴 했지만 지금 칠만 팔천 원, 칠만 팔천 원 언저리에서 앞으로 이제 일 차원적으로 확인을 해보면 단기적인 추세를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평형 라인을 좀 보시면은 올라가는 걸로 보이긴 해요. 올라가는 걸로 보이긴 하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일봉 봤을 때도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많은 주주분들이 계속 물을 탈 수, 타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는 어, 이제 뭐 저점에서 뭐 불타기를 해서 이제 수량을 늘리시는 분들도 있으실 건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조심스러워야 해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뭐 주가가 눌리더라도 여기 있는 뭐 자리를 다시 한번 좀 지지를 해줄 수 있을지 없을지를 좀 봐야 되고, 일단 제일 중요한 시점이 지금 여기 칠만 칠천 원대, 칠만 칠천 원대 자리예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지금 횡보를 하다가 올라가느냐 또는 횡보를 하다가 내려가느냐, 이 시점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앞으로의 대응 방안에 대해서 조금 더 어, 공부를 하시거나 또는 어, 좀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도움을 많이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일단 한화오션, 한화그룹 주들이 지금 요즘에 계속해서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쉽사리 내려갈 거라는 느낌은 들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많이 올라와 있는 상, 이제 상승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조정이 올 때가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더 접근하시는데 좀 신중을 좀 기할 필요가 있으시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여기서 횡보를 가는지 또는 상승을 가는지 또는 어, 횡보를 가다가 하락을 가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민과장이라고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보다 많은 어, 자, 정보들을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고요. 어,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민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